케아 안녕하십니까. 모두들 패 더럽게 떠서 스킬 쓰고 전망 게임하는 짝맞추기 게임 다들 하고 계시죠? 좀 웃기지만 이번 장인 초대석은 짝맞추기 현재 1등인 로코코 도도님의 공략입니다. 카드 종류는 총 13가지고요. 양 사이드의 덱은 살짝 보여서 뒤가 유추가 가능한 세팅이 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나무, 야자수, 코끼리, 원숭이, 나무늘보, 이구아나, 파리족 이 카드들은 뒤에 꼭다리가 보이기 때문에 유추가 가능합니다. 이거는 외워주시는 게 좋고요. 네, 거의 대부분 첫 번째 큰 하트 정도는 어려움 없이 깨실 겁니다. 양 사이드의 덱은 필요할 때만 조금씩 사용해 주시고요. 첫 번째 큰 하트를 없애다 보면 가운데 쪽으로 카드가 몰리게 되는데요. 때문에 가운데 중심 위주로 좀 풀어가면서 윗부분을 전부 없애지 않고 아껴 두셔야 됩니다. 양 사이드의 덱은 수량이 적어질수록 뒤에 살짝 보이는 게 별로 없으면 유추가 안 되기 때문에 도박에 맡겨야 됩니다. 당장 앞에 있는 밝은 카드만 보고 짝을 맞추는 게 아니라 뒤에 살짝 가려진 카드들의 매칭까지 생각해 주시면서 쭉 맞춰주시면 되고요. 네, 이 다음부터는 좀 필요한 부분에만 설명을 넣도록 할게요. 이제부터는 양 사이드에 있는 패드를 조금씩 사용해 주면서 매칭을 이어가 줍니다.
하다 보면 이제 매칭이 안 되는 구간이 옵니다. 여기서 빈 슬롯 3칸, 4칸 정도 만들어주고 한번 섞어줍니다. 물론 섞이는 것도 운빨이 큽니다. 이 정도부터는 가운데에 여러 겹 뭉쳐있는 사각 모양 마무리 구간이 나타나는데요. 이때는 앞에서 사용하지 않은 하트 윗부분 그리고 양 사이드 일부분을 좀 사용하시면서 넘어가 주시고요. 하트 윗부분과 양 사이드 덱이 비슷하게 까일 수 있도록 매칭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
가운데에 잘 안 보이는 패들은 제일 뒤에 뭉쳐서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 제거 한 번, 부활 한 번을 총 6칸 비워낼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사용하시고요. 잘 풀리는 판에선 이 스킬들도 사용 안 해도 깨진다고 하네요. 운빨도 중요하겠지만 하트 윗부분과 양 사이드 카드를 끝까지 사용 안하고 억가 부분에서 매칭시켜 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? 아직 부활도 안 썼는데? 이야, 잘한다. 이렇게 끝나는군요. 자, 이렇게 짝맞추기 1등 로코코 도도님의 장인 플레이를 참고하셔서 이 거지 같은 게임 꼭 졸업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케바.